자, 핵심 2번은 교육과정 중에서도 이 표면적 교육과정과 잠재적 교육과정이에요. 일반적으로 의도했었던 교육과정을 표면적 교육과정, 의도하지 않았으나 학습하게 되었던 것을 잠재적 교육과정 그래요. 의도하지 않았으나 학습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좋은 것일 수도 있고 나쁜 것일 수도 있죠. 자, 그래서 바람직한 것과 바람직하지 못한 것까지도 모두 포함될 수 있는 것이 잠재적 교육과정인데, 일단 여러분들은 표면적 교육과정과 잠재적 교육과정이라고 하는 것의 개념을 먼저 파악해 주시고, 자주 나오니까요. 자, 두 번째는 왜 이러한 잠재적 교육과정이 나오느냐? 이 잠재적 교육과정의 원천도 가지고 공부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잠재적 교육과정 원천에 학교의 생태, 또 말이죠, 사회 환경, 얘도 인적 구성 요소의 특징이 있는데, 그중에서도 학교의 생태, 대체 학교에 어떤 것들이 잠재적 교육과정을 가져와 주느냐라고 하는 학교 생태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잠재적 교육과정이 거의 3년에 두 번 정도 출제되어지는 출제 빈도가 아주 높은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